신녀 신비 그 샘 괄호 있고 덕이 님이 남자면 추천, 진심 추천. 일. 여자가 남자 화장실 잘못 들어가면 실수. 남자가 여자 화장실 잘못 들어가면 변태. 이. 여자가 남자 싸대기 때리면 당돌한 여자. 남자가 여자 싸대기 때리면 인간 쓰레기. 삼. 여자가 키 작으면 귀요미. 남자가 키 작으면 루저. <laughs> 사. 여자가 애교 떨면 깨물어주고 싶다. 남자가 애교 떨면 깨문다. 오. 여자가 울면 슬픈 일. 남자가 울면 찌질이. 육. 여자가 게임하면 스트레스 풀기. 남자가 게임하면 폐인새끼. <laughs> 칠. 여자가 아는 거 말하면 유식한 거. 남자가 아는 거 말하면 나대는 거. 팔. 여자가 빨대로 우유 마시면 귀요미. 남자가 빨대로 우유 마시면 갱목이. <laughs> 구. 여자가 웃으면 기분 좋은 거. 남자가 웃으면 닥쳐. <laughs> 요래 돼 있고요. 추천은 일곱 개 돼 있네요. 재밌네요.